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80장입니다. 80장 함께 찬양합니다. 천지에 있는 이름 중 귀하고 높은 이름 주 나시기 전 지으신 구주의 이름 예수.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알려진 이름 예수. 주 십자가에 달릴 때 명패에 쓰인 대로 저 유대인의 왕이요 곧 우리 왕이시라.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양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지금도 살아 계셔서 언제나 하시니 같은 죄인 부르사 참 소망 주시도다. 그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께서 영원히 어제나 오늘이나 그 이름으로 우리에게 참 복을 내리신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아멘. 오늘 아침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시편 34편입니다. 34편 1절에서 10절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합니다. 시편 34편입니다. 찾으셨으면 1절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나와 함께 여호와를 광대하시다 하며 함께 그의 이름을 높이세. 그들이 주를 앙망하고 광채를 내었으니 그들의 얼굴은 부끄럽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그들을 건지시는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젊은 사자가 궁핍하여 줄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다윗의 감사 시편입니다. 초조하고 불행한 곳에서 딱한 나를 항상 건져주시는 하나님만을 향하여 원망 없이 조건 없이 온전히 하나님의 행하심만을 기억하며 찬양하는 시편입니다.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이 하시는 일만 바라보며 찬양하는 감사하는 시편입니다.
다윗은 나와 함께 하나님을, 여호와를 광대하시다 하며 함께 그 이름을 높이세 찬양하자고 요청을 합니다. 초청을 합니다. 나와 함께 하나님을 바라보자 하는 것이에요. 이 믿음은 아무도 빼앗을 수 없기에 내 영혼이 여호와를 자랑하리니 곤고한 자들이 이를 듣고 기뻐한다고 말씀을 합니다. 내가 어렵고 딱한 처지에 빠질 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기도할 때 내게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기에 기뻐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한다고 합니다. 세상 부러운 것이 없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있기 때문에, 나에게는 하나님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바로 이것이에요. 정말 하나님 앞에 서 있을 때 나 행한 것 죄뿐이니 주 예수께 비옵기는 나의 몸과 나의 마음 깨끗하게 하옵소서 기도드리는 것, 그것밖에 없습니다. 왜 날 사랑하시는지, 왜 이렇게 거룩하시고 광대하신 하나님께서는 나를 이렇게 사랑해 주시는지, 어떻게 들의 양치는 나를 불러주셔서 기름 부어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을 인도하게 하시는지 다윗은 늘 하나님만을 경배하며 살아드렸습니다. 겸손하게, 겸손하게. 자기 자랑 하나 없고 오직 은혜로 삶을 고백하며 하나님께 매달려 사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잘 나갈 때에도 하나님만 붙잡고 나갑니다. 그러니 왜 날 사랑하나? 질문은 답할 수 없는 수사적 질문입니다. 답할 수 없는 것이에요. 그냥 하나님이 오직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은혜이구나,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구나 하며 사는 것이에요. 내 삶은 주님의 은총과 이 영광으로 쌓인 삶이기에 하나님의 영광이 광채가 드러나기에, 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기 때문에 내 영광을 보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영광을 본다는 것이에요. 5절에 하나님을 믿는 그들의 얼굴은 부끄럽지 않다고 합니다. 창피하지 않다고. 이렇게 거지처럼 도망다니며 굴 속에 사는 나지만 나는 부끄럽지 않다. 왜냐? 하나님의 영광이 나와 함께 있기 때문에, 나를 돌보시기 때문에. 여러분, 저희도 그렇습니다. 거룩하지 못한 저희 그리스도의 공로로 거룩하다 해 주셔서 우리의 얼굴이, 저희의 삶이 부끄럽지 않다는 말씀이에요. 부끄럽지 않다.
내 힘으로만 살 때는 부끄럽습니다. 그것밖에 안 되는 것을 알기 때문에 부끄러울 수가 있어요. 하지만 모든 것 다 하나님께 맡기고 살 때 나에게는 부끄러운 게 없다. 왜냐? 내 삶 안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 때문에 내 처지가 어떠하더라도 우리의 행위가 위대해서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안에 역사하심을 늘 감사해 찬양하며 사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위대하시다 하며 사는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 위대하시다. 다윗의 삶, 정말 아름다운 삶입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한다고 합니다. 항상, always, always, 어떤 상황이든지 늘 하나님의 이름 높여 산다는 말씀이에요. 사울 왕에게 쫓겨 죽음을 피해 다니던 다윗은 하나님만 바라보며 찬양과 감사함으로 마음을 위로했습니다. 자기의 마음을 위로했습니다. 이 시편을 소개하는 머릿말을 보게 되면 다윗이 아비멜렉 왕 앞에 미친 척해 쫓겨났을 때 기록한 시편이라 말을 합니다. 아마도 사무엘상 21장에 나오는 내용을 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만 믿고 험한 죽음을 피해 다니던 다윗은 그 와중에도 하나님을 찬양하며 자기를 지켜주셨다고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주었음을, 그리고 하나님께서 쓰실 것을 믿고 그 언약을 믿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만 따라다닌 것이에요. 여호와의 천사가 자기를 둘러 진치고 지켰다고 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볼 수 없지만 자기의 눈에 보이는 진치고 있는 천사들, 이것을 많이 체험했기에, 다윗은 너무나도 많이 체험했기에 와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고 살라고 청합니다. 와서 맛을 보아라. 하나님을 맛보아라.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아라. 자기와 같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송축해 영광 돌리길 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며 사는 것이 복받은 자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복받은 자라. 자기와 같이 하나님을 경배하며 송축하며 영광 돌리는 이것이 하나님을 예배함이 복받은 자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예배드리며 사는 것보다 더 큰 축복이 없습니다. 없어요. 왜냐? 천국을 체험하는 것이기 때문에. 천국을 체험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경배하며 하나님께 찬양 돌려드리며 기도하며 말씀 듣는 것이 천국에 있는 것이기 때문에 요즘 참 많은 자들이 특별히 성도라고 하면서 이 진실을 잊고들 삽니다. 참 복이 무엇인지 모르고들 삽니다. 착각하고 삽니다. 기복으로 건강, 재물, 행복, 희락, 이런 눈에 보이는 것들이 축복이라 생각해 미련한 삶을 살고들 있습니다. 거기에다 목숨을 걸고들 아멘 아멘 하며 살고들 있습니다. 기도했더니 좋은 학교를 가고, 기도를 했더니 좋은 남자 여자 만나 행복하게 성공해 사는 것이 축복이라고 좋은 집, 좋은 차, 좋은 직장 이런 것으로 복을 평가하고 살고들 있습니다. 이게 축복이다. 얼마나 불행한 삶입니까? 예배 없는 삶, 하나님 없는 삶이에요. 하나님 없는 삶. 다윗은 어두운 굴 속으로 도망다니며 굶주리고 곤고한 삶을 살면서도 하나님을 송축하며 항상 입으로 경배할 수 있음이 참 축복이라는 것을 알기에 이 어려움 안에서도 체험한 은혜를 생각하면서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하면서 권면합니다. 너희 성도들아, 정말 하나님을 믿는다면, 하나님을 마음에 모시고 산다면, 너희 안에 예배가 있다면, 하나님을 바라보는 이 은혜가 있다면 여호와를 경외하라. 지금 부족함이 가득한 다윗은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다고 말을 합니다. 부족함이 없다. I have no need. 부족함이 없다고 합니다. 그는 미친 것도 아니고 망상에 빠진 것도 아닙니다. 이것은 그의 기시적인 자기의 눈에 보이는 현실입니다. 자기가 보고 있는 것이에요. 체험하고 있는 것이에요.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참 소망이며 큰 위로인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늘 찾는 자에겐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다고 고백합니다. 이것은 체험하지 않고는 알 수 없는 축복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체험한 은혜입니다. 아무것도 위로되지 않는 곳에, 그 자리에 살릴 수 있는 약도 없고 아무 필요 없는 재물들 가득한다 해도 살 길이 없을 그때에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는 확신은 이 세상에서 찾아볼 수 없는 축복입니다.
나중에 우리 예수님 재림할 때 세상의 모든 것을 누리던 사람들, 자기가 손에 쥐고 있던 모든 것 다 내려놓고 하나님, I don't want this. 나 이거 원치 않습니다. 나 하나님 원합니다. Too late. 이미 늦습니다. 이미 늦습니다. 8절 말씀 여러분들의 간증이 되길 바랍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Taste and see that the Lord is good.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나를 절대로 버리지 않으시는 나의 하나님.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고 내 입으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여러분의 아름다운 고백이 되길 소원합니다. 그것이 여러분의 아름다운 고백이 되기를 바라요. 어디에 있든지 무슨 상황에 빠져 있든지 절대로 흘러나오는, 저절로 흘러나오는 고백이 되길 바랍니다. 이것이 참으로 복받은 자요, 부족함이 없는 성도임을 아시고 감사하며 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윗의 아름다운 삶으로, 신앙으로 저희를 가르치시니 감사합니다. 늘 무엇이 없다고 불평하며 사는 세상 안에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만을 예배하며 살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내 마음에 있다면 나에게 부족함이 없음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것을 잊지 않고 늘 이것이 나의 찬양과 고백이 될 수 있게 하시고, 나에게 드러나는 광채가 내 자랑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가 드러날 수 있게 하나님 저희와 함께 하심을 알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늘 이 고백을 외치며 살 때 많은 영혼들 사랑하는 하나님께, 예수님께 돌아오는 영혼들이 될 수 있게 해주셨기를, 그 축복도 체험할 수 있게 해주셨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